80%의 이익에 80%의 시간을 소비하라. 핵심 사업은 과거의 지루한 잔재이다. 허나 핵심 사업에 집중해야 한다. 신제품의 이익이 증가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을 과소평가하면 안 된다. 엄청난 성장 잠재력이 있는 신제품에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것은 돈을 벌어주는 핵심 사업에서 큰 실수를 저지르고 회복 불가능에 도착할 수 있다. 떠오르는 슈퍼스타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두드러진 능력을 보이는 경향이 있으나 경영진은 아직도 이들을 경솔하고 경험이 없으며 일을 맡기기에 부족하다고 생각한다. 세계적인 운동선수의 놀라운 기록 뒤에는 훌륭한 코치가 있다. 라우터는 데이터 패킷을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는 아주 볼품없는 장치. 인터넷 시대 기업의 생명줄은 정보이다. 지도자는 정보를 쌓아두지 말고 유통시켜야 한다. 회사 전체의 정보의 유통을 극대화해야 한다. 이사회 자료를 전체 직원과 공유해야 한다. 법적 비밀 정보만 제외하고 모든 것을 공유한다. 인간다움의 정수는 질문을 제기하는 것이지 질문에 답하는 것이 아니다. 리더십의 무간섭주의는 통하지 않는다. 세부 사항을 알아야 한다. 에릭은 세부 사항을 알고 있지만 레리는 사실의 핵심을 알고 있다. 숲이 나무보다 앞서는 것이다. 레리가 옳다. 에릭은 관리자의 말을 듣고 레리는 엔지니어의 말을 들은 것이다. 한 사람이 한 주에 보인 가장 중요한 행위를 담은 주간 보고서인 snippet을 통해서이다. 간단하고 OKR과 같이 모든 직원이 이를 공유한다. 모마에 게시된다. 핵심 사업이란 회사 매출의 대부분을 창출하는 사업이다. Core business. 매력적인 산업에 속한 사업이며 지속적인 경쟁 우위를 갖는 사업이다. 기존의 다른 사업 단위와 시너지 효과를 가지며 관련성을 많이 갖는 사업이다. 신규 사업 분야에 이전할 수 있는 핵심 역량을 갖고 있는 사업이다. 전체 회사 중 지속적인 성장을 하는 회사는 13%뿐이며 이들의 성장 기반은 단일한 강력한 핵심 사업이 78%이며 다수의 강력한 핵심 사업을 갖고 있는 회사는 17%이다. 나이키는 신발에서 축적한 핵심 역량을 반복적으로 활용해 인접 사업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다. 1988년 신발 골프화에서 1996년 타이거 우즈를 통한 홍보 및 타이거 우즈 의류를 론칭한다. 기타 의류로 사업을 확산하고 1999년 골프공 액세서리, 가방, 선글라스, 아이언 2000 우드로 사업을 확장한다. 1991년 컴팩이 장악한 PC 시장에 델이 나타나 우편 판매 전화 서비스로 가격을 인하하고 원가 우위를 확보하고 약진한다. 컴팩은 기존의 대리점 직영점을 처리하지 못하고 난관에 빠진다. 홈디포가 3.5만 종의 가정용품을 저가 판매하는 가운데 로즈가 등장해 같은 형식의 창고형 매장을 연다. Me too 전략으로 홈디포의 시장을 갉아먹는다. 1996년 이메이션은 3M의 데이터 저장 장치 부문이 독립해서 창업에 성공한다. FDD 시장 1위를 기록한다. CD-ROM, HDD 등 용량이 큰 대체 매체가 등장하자 매출이 급감한다. 핵심 사업 이동은 매우 신중해야 한다. 차근차근 계단식 오르기가 되어야 한다. 인수합병으로 성공할 확률은 10%뿐이고 신규 사업으로 성공할 확률은 16%뿐이다.
핵심 사업 이동의 성공 요인은 인접 사업으로 이동한다. 1907년 작은 지역 운송센터로 출발한 UPS는 포장 배달, 상품 배달로 사업을 확장하고 전국 네트워크를 만들어 화물 운송, 항공 운송 서비스에 집중한다. 전문화 물류 정보 사업을 구축한다. 물류 고정 추적 관리 소프트웨어를 포드에 납품하면서 물류 사업에 집중한다. 반복적인 성장을 한다. 나이키는 농구, 테니스, 축구, 사이클, 배구, 신발, 티셔츠, 농구공, 골프와 골프공으로 사업을 확장한다. 안정적 수익 확보가 필요하다. 미국 도메틱사는 보트나 레저용 차량에 냉장고를 공급하다가 매출이 부진하자 레저용 차량에 특화된 에어컨, 발전기, 조리기구, 조명, 위생설비, 정수기를 판매하면서 매출이 신장된다. 계속 성장하면서 수익도 증가하는 기업은 전체의 18%에 불과하다. 이들의 특징은 모두 한두 개의 강력한 핵심 사업을 갖고 있으며 인접 영역으로 진출한다. P&G는 자사 치약 브랜드 크레스트를 치아 미백 제품과 전동 칫솔 영역으로 확장한다. 사업 확장에 성공하려면 실패 시 재빨리 철수한다. 기존 핵심 사업을 위기에 빠뜨리지 않는다. 새로운 사업 영역에서 3위 안에 들어야 한다. 한 번에 한 가지 영역에만 진출한다. 엄격한 자체 평가 기준을 적용한다.